전개도로 원뿔을 만든다고 했으니까 대략 원뿔을 좀 그릴게요. 쉽지 않겠네. 슈, 슈. <coughs> 이렇게 해놓고 삼각형 우리는 <coughs> 이 구가 어디야? 부채꼴에서 반지름이니까 여기 아니고 어디야? 여기야. 그럼 얘 어떻게 구한댔지? 얘? 누구 이용해야 된댔어? 호의 길이. 자, 그럼 호의 길이 식 2파이R 여기서는 얘예요. 요거 호니까 18파이 곱하기 360분의 120 같다. R이라고 놨을 때 여기서 2파이 R. R이 몇이에요? 3이에요. 그럼 이제 부피, 민넓이 9파이, 파이 R 제곱, 높이를 또 모르네. 구해야지. 여기가 3이 나왔으니까 여기 구하면 높이 H는 81 마이너스 9, 72. 6루트 2, 6루트 2. 높이 6루트 2 곱하기 3분의 1. 18루트 2 파이네요. 답은